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잘 창조하셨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 눈썹을 이렇게 창조하지 않으셨다면 눈썹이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점점 더워지는데 이번 주에 보니까 땀이 많이 나던데 땀이 이렇게 눈으로 바로 들어오잖아요. 눈썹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훑타고 내려와서 눈을 보호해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코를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향하게 하셔서 감사해요. 거꾸로 해놨으면 비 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잘 창조하셨어요. 여러분, 인간의 뼈가 몇 개인 줄 아세요? 206개입니다. 우리 몸을 받치고 있는 뼈들이 손가락, 발가락까지 해서 206개. 그리고 이 피부는 천연 방수, 완전 방수. 비가 와도 팔에 이렇게 반팔 입고 다니면 물이 들어오질 않아요. 천연 완전 방수. <laughs> 얼마나 감사해요. 거기다 한 달에 한 번씩 이 피부가 재생이 됩니다. 우리는 모르는데 잠자고 활동하는 가운데 이 피부가 한 달에 한 번씩 바뀌어요. 저는 못 느껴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만드셨어요. 그뿐입니까? 혈관이 11만 2천 킬로예요. 지구를, 우리 안에 있는 몸의 혈관이 지구를 두 바퀴를 도는 혈관이 우리 안에 들어가 있어요. 어마어마한 거죠. 거기다가 10조의 세포가 있고, 10조의 세포. 우리 몸이 그렇게 돼 있어요. 25조의 적혈구, 25억 개의 백혈구. 아무리 천재가 노력해도 인간의 뇌를 10%밖에 사용 못한대요. 아무리 노력하고, 지금까지 천재들, 노력한 천재들도 뇌를 10% 이상 못 썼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너무 잘 창조하셨어요. 온 우주 만물 하나님이 너무 잘 창조하셨어요. 우리 하나님 창조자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야 될 줄 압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하나님이시라고요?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에는 삼위일체라는 단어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이 책을 읽으면, 예를 들어서 쭉 읽으면 아, 이 책의 전체 주제가 뭐라고 한 게 딱 나오잖아요. 예를 들어서 쉽게 얘기하면 흥부놀부를 딱 읽어보면 거기에 권선징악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근데 딱 읽으면 아, 권선징악이구나 딱 알잖아요. 한마디로 요약하면. 마찬가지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꼼꼼하게 읽으면 아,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거를 그냥 할 수가 있어요. 제대로만 읽으면. 우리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신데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구체적으로 성경을 중심으로 살펴보긴 합니다. 첫 번째는 성부입니다. 성부 하나님은 아버지 하나님이시죠. 성부, 성자, 성령이 계시는데 성부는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성부 하나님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창조하셨습니다. 그냥 어쩔 수 없이 뭐 당황하게 뭐 어떤 일을 막 막연하게 막 시작하고 추진하고 그게 아니라 다 계획하시고 다 하나님께서 짜시고 계획하시고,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끝도 없는 우주, 공간에 뭐 엉망이 되어 있는 우주 공간, 이것을 말씀으로 창조하기 시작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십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었는데 오늘 1절 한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하나님이, 근데 엘이 하나님이거든요. 원어상에 보면 엘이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엘로힘으로 되어 있습니다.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 분이신데 한 분이세요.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창조하시니라는 창조는 바라라고 하는 단어인데 남성 단수로 쓰였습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이 복수를 했으면 창조도 복수를 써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어 있지 않고 하나님이 엘로힘이 복수인데 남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창조하시니라는 바라는 단어인데 남성 단수로 되어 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어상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에는 어머니 하나님이 들어갈 공간이 없어요. 근데 저 하나님의 교회, 뭐 누구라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 주변에도 하나님의 교회라고 있죠. 크게 써있는데 거기는 아버지 하나님이 아니라 어머니 하나님을 섬기고 있어요. 근데 원어에 보면 어디를 봐도 어머니 하나님이 없어. <laughs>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근데 그분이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이분이 계획하시고 모든 걸 계획하시고 창조하셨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습니다. 이 세상 온 우주를 말씀으로 창세기 1장을 전체 읽었는데 온 우주 만물, 해와 달, 별들을 다 하나님 창조하셨어요. 과학자들 지금도 못 세고 있는데 그 별들을 하나님 창조하셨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거기 인간을 또 창조하셨어요. 제가 서론에 인간이 얼마나 아름답게 멋있게 창조됐는지, 얼마나 위대하게 창조됐는지를 말씀드렸죠. 우리 인간을 만드셨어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창세기 1장 26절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아멘. 여기 구절을 자세히 보시면 중복돼서 계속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무슨 단어가 여기 계속 나오죠? 세 번 나오는 단어가 있어요. 예, 우리의 형상에. 하나님 나의 형상이 아니고 창세기 1장 1절하고 동일하죠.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창세기부터 쫙 읽어보면 아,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구나 알 수 있어요. 단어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정확하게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러니까 세 분이 협력해서 의논해가지고 인간을 만드셨어요. 얼마나 인간을 잘 만들어 놓으신지 몰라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과 저 너무너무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AI를 인간하고 똑같이 만들어가지고 일 시키려고 하잖아요.
인간이 너무 잘 만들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과학이 발달했는데도 인간하고 똑같은 기능을 할 수 있는 아직 AI는 나오지 않았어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인간의 마음을 가지고 감정을 가지고 느낌을 가지고 있는 AI는 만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가능하세요. 그냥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아름답게 잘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야 돼요. 그 하나님은 주권자세요. 전능하신 분이세요. 그분이 하려고 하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한나가 기도를 드리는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정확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기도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무엘상 2장 6절 8절 보면 한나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거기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해 세우셨도다. 아멘. 여러분, 이 보세요. 기도하는 사람은 역시 다르잖아요. 천재가 아무리 노력해도 10%밖에 개발이 안 되는데 한나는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기도하니까 이런 영적인 걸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기도하는 사람이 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모르죠. 어떻게 알겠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어떻게 알겠어요? 하나님과 교제해야 어떤 분인지 알지, 교제하지 않은 분이 어떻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제대로 알겠습니까? 한나는 제대로 알았어. 하나님이 정말 전지전능하신 분이고 그분이 주권자고 그분이 통치자시고 왕이라고 하는 걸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어떤 목사님에게 자녀들이 와가지고 물어보더래요. 아빠, 하나님이 안 보이는데 하나님이 어디 계세요? 그러니까 어디 계시냐고 말할 수가 없잖아요. 성경에 있잖아요. 성경에 하나님은 안 계신 곳이 없다. 어디든지 계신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 목사님은 정확하게 성경적으로 얘기했어요. 성경에 보면 여러분 시편 139편이나 쭉 보시면 뭐라고 됐냐면 하나님은 하늘에서도 계시고 땅에도 계시고 여기 세상에 어디든지 다 계세요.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거할지라도 거기 계시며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저 하늘에만 계신 분이라고 이렇게 착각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 어디든지 계신 분이 다 알고 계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다 알고 계시고 여러분의 머리카락을 다 세우고 계시는 분이, 모르시는 게 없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분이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시기도 하는 분이, 세우기도 하고 폐하기도 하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갈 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로렌스 형제라고 하는 형제가 있는데 이 사람은 도미니칸 수도원에 허드렛 일을 하러 들어갔습니다. 장작 패고 밥하고 뭐 빨래 해주고 수도사들 빨래 해주러 들어갔어요. 근데 이분이요, 24시간 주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빨래를 하든 밥을 하든 뭐 무슨 일 하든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거예요. 왜요? 늘 곁에 계시니까. 어디 가도 거기 계시니까.
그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이 식사를 할 때든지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에도 당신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십시오. 잠깐 잠깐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생각보다 더 가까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잠깐 잠깐 하나님 의식하고 주님께 기도하고 순간순간. 이분이 24시간 주님과 동행했어요. 이분이 허드렛 일 하러 왔거든요. 수도사가 아니에요, 원래. 허드렛 일, 돈 받고 허드렛 일 하러 들어왔는데 이분이 하도 기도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니까 나중에 도미니칸 수도원의 원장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세우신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해야 할 일은 늘 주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어디든지 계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에요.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시고 아빠십니다. 여러분, 찬송가에 보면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석 주님의 솜씨 우주에 찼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멘이시죠? 제가 잘 불러서 아멘 하시면 안 돼. 가사가 너무 좋아서 아멘 하세요. 그분의 주님의 권능이 우주에 찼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려야 될 것은 그분이 온 세상을 만드시고 저 여러분을 만드셨어요. 몸 아픈 분들한테는 죄송해요. 목사님, 나는 몸이 아파서 괴로워 죽겠어요. 천국에 가면 아픈 것도 없고 눈물도 없고 한숨도 없고 죽음도 없고 애통함도 없고 영원히 행복하게 살아요. 이 땅에 살아봤자 100년이야. 100년. 100년인 잠깐 갑니다. 잠깐 갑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천국 고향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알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믿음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분은 어디든지 계신 분이세요. 어디든지. 두 번째는 성자는 아들이시죠. 성자는 인간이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그분이 인간이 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1장 1절 3절에 이 말씀이 예수님이십니다. 아들 성자를 얘기합니다. 이렇게 말씀이 많이 나오죠. 성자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보세요. 창세기부터 요한복음 쭉 보시면 아, 삼위일체 하나님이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분이 세상을 창조하셨구나 하는 걸 정확하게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분이 하나님 자리를 포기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인 것을 잠시 다 내려놔 버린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신데 인간의 몸을 빌려서 오셨어요. 제한된 인간의 몸 안으로 들어오셨어요. 이게 가능합니까? 가능합니까? 인간은 안 돼요. 인간은 천번만번 태어나도 불가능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인간의 제한된 몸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하나님 되기를 포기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신데 인간의 몸으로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물을 걸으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고 죽은 사람을 말씀하신 바로 살리는 것, 3일 지난 사람 시체가 썩어 냄새 나는데 선포하니까 살아난 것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예수님이 부활하니까 도마가 그렇게 의심하는 도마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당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분이 성부, 성자, 성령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빌립보서에 보면 2장 6절에 보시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하나님과 동등돼요. 본체세요. 그분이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사람의 몸을 나타났단 말은 하나님 자리를 포기했다는 자리가 아니고 사람의 모습으로 내려오셨어요. 그래서 인간의 모습이 되셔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하나님이시고 100% 하나님이시고 100% 인간이 되셨어요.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놀라운 기적들을 행하셨어요. 그리고 여러분과 저의 죄를 다 짊어지고 죽으셨어요. 이게 가능한 게 왜 그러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죄가 하나도 없으세요. 인간은 다 죄인이에요. 어느 한 사람도 빼놓고 다 죄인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죄가 하나도 없으세요. 거룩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 죄를 다 대신 짊어지고 여러분과 제가 죽을 자리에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구세주가 되시고 우리의 주인이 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죽으면 구세주가 안 됩니다. 다 인간인데 뭐 다 죄인인데 누가 죽었다고 인류를 대신해서 죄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를 구원할 수 있어요? 인간은 어느 누구도 지구상의 역대 인간 최고의 인간이라고 할지라도 인류를 구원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자리를 포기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신데 인간의 모습을 입고 오셨어요. 죄가 없으신 몸으로. 그래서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고 죽으셨기 때문에 저 여러분의 죄가 다 깨끗하게 용서받고 사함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믿으시고 흔들리지 않고 믿음 생활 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분이 서울에 있는 분이 글을 써서 놓은 걸 봤어요. 봤더니 이분이요, 뭐라고 썼냐면, 이분이 절에 갔대요. 크리스찬인데 여기 이제 대부분 관광으로 오잖아요. 구경하러 이제 절에 갔는데 아는 분을 통해서 절에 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가서 구경하는데 그 주지스님이 나오셨더래요. 주지스님 만나가지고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주지스님이 그러더라는 거예요. 자기 이름 밝히지 말라 그러면서 우리 아들이 서울에 있는데 가거든 꼭 우리 아들 예수 믿게 해달라고. 주지스님이 세상에 담임 목사가 예를 들어서 제가 우리 아들 꼭 예수 믿게 해달라고 그러면서 예를 들어서 불교 사람한테 불교 믿게 해달라고 써가지고 준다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아들 부탁하는데 꼭 죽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이게 될 일이야, 이게 되냐? <laughs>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꼭 우리 아들 예수 믿게 해달라고 주소, 전화번호하고 이름 다 적어서 주더래요. 그래서 이걸 받으면서 이분이 하도 이상해서, 크리스찬이니까 이상하잖아요. 당신은 주지스님이지 않습니까? 당신의 아들이 중이 되도록 해야 되는데 왜 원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나는 어쩔 수 없이 됐지만 예수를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믿어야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지식으로 아는데 안 믿어져 자기는. 성경을 보고 기독교 서적을 보는데 아, 예수님 외에는 구원자가 없구나. 자기가 스님 해보니까 불교에는 구원이 없거든요. 마음 다스린 종교거든요. 그런데 구원이 예수님밖에 없는 걸 확실하게 알겠는데 안 믿어져. 그럼 나는 혹시라도 지옥에 가더라도 우리 아들은 지옥 가면 안 되잖아. 그래서 써서 주면서 아들 꼭 예수 믿게 해달라고 그렇게 써서 주더래요. 그분이 글을 써놨더라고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만이 진정한 구원자세요. 왜냐하면 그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죄가 없으신 분인데 인간의 모습을 입고 오셔가지고 우리 죄를 다 짊어지고 죽으셨어요. 석가모니는 인간이잖아요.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도를 깨달았잖아요. 그 깨달은 걸 설파했잖아요. 그게 불교잖아요. 이게 기독교와 불교의 다른 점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그분을 주인으로 왕으로 모시고 살아갈 때 우리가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과 저는 얼마나 복받은 사람인지 몰라요. 옆에 분 한번 보세요, 여러분. 비록 좀 요새 힘들어 보이는 것 같지만, 네, 여러분 옆에 보시고 이렇게 얘기하셔야 돼요. 당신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누구라고요? 복받은 사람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 복받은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주인으로 믿어가지고 천국 가는 사람이 됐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복받은 사람이지. 로마서 14장 9절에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죽어주셨기 때문에 그분이 인간의 몸을 갖고 계세요. 그러니까 그분이 우리의 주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진정한 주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아픔을 아시는 거예요. 인간이 돼 보셨기 때문에 아픔을 알아요.
고통을 알아요. 인간의 고통을 알아요. 그분이 저와 여러분을 죽으셨기 때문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의 진정한 주인이 되시고 그분이 저와 여러분을 진정으로 이끌 수 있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기시고 순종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며 우리를 도우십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지만 천국에 갈 때까지 계속해서 예수님 모습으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를 거룩한 모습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성령님이. 그리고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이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우리 창세기를 봤어요. 1장 2절 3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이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기 전에 막 혼돈, 공허, 흑암이 깊음이 있고, 보세요. 엉망이죠. 질서가 다 없는 거, 무너져 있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영은 성령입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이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 이 세상에 이렇게 운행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영이시잖아요. 운행하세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성령님이 만드셨어요. 성부, 성자, 성령이 세상을 창조하셨구나. 삼위일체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구나 하는 것을 우리 성경을 제대로만 보면 딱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분이 성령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성령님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4장 16절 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는데 또 다른 보혜사는 성령님을 가리킵니다. 옆에서 돕는 분, 카운슬러, 상담도 해주시고 진정한 스승. 여러분, 오늘이 이제 우리가 스승의 주일로 이렇게 생각하고 지키는데, 진정한 스승은 성령님이십니다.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소중하고 귀합니다. 아이들 가르치는 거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정말 박수 쳐드리고 싶어요. 그러나 진정한 스승은 성령님이세요. 그분이 옆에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주세요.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세요. 성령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과 저를 성숙시켜갑니다. 우리 힘 가지고 안 돼요, 여러분. 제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잖아요. 이거 내 노력으로 안 되잖아요. 노력으로 안 되잖아요. 노력으로 안 돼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여러분 미국까지 헤엄쳐서 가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저를 돌로 때리려고 그럴 거예요. 아마 돌로. 목사님 헤엄쳐서 미국 가라고요? 막 이러면서. 이게 인간의 노력입니다. 여러분, 미국까지 가실 수 있어요? 헤엄쳐서? 어느 누가 여러분 이 아무리 철인이라고 해도 미국까지 헤엄쳐서 갈 수 있겠어요? 인간의 노력으로는 천국에 못 가요. 인간의 노력 아무리 몸부림치고 노력해도 인간의 의를 가지고는 못 가. 노력으로는 못 가요. 비행기 타면 그냥 바로 가잖아.
예수님 앞에 딱 붙어가지고 그냥 예수님 믿고 딱 붙어있으면 바로 미국 가잖아. 비행기 타면. 여러분, 인간의 노력으로 가는 게 아니고 믿음으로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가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도우세요. 도우셔가지고 천국 갈 때까지 우리를 성화시키십니다. 그러니까 성화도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돼. 내가 결심하고 결단하고 내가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저도 수없이 결심했어요, 여러분. 저같이, 죄송해요 여러분, 진짜 노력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써가지고 붙여놓고 벽에다 붙여놓고 한 달 지나고 보면 못 지켰어. 또 써가지고 붙여놓으면 못 지켰어. 그래가지고 천장에다 붙여놓고 누워서 보려고. 그래도 안 돼, 그래도 안 돼. 그 정도로 노력했어요, 진짜로. 천장에서 붙여놨어요. 이렇게 뭐 누워서 보고 보면 정신 차리려고. 그래도 노력으로 안 돼, 노력으로 안 돼. 성령님이 우리를 돕기 위해서 오셨어요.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그분이 우리를 도우세요. 그래서 우리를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천국 갈 때까지 인도하십니다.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16장 7절에서 13절 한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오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너에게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에게 보내리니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아멘. 성령님이 오셨어요. 오셔서 그분은 진리영이십니다. 우리를 떠나가지 않습니다. 천국 갈 때까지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분은 진리영이신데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해 주시고 앞으로 있을 일도 알려주세요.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는 가운데 무엇을 행해야 할지를 알려주세요. 대처하는, 미래를 대처할 수 있는 것을 알려주시는 분이 누구시냐면 성령님이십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이 아, 이게 이해가 좀 안 가는데요. 쉽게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우리 외할아버지가 노년에 눈이 머셨어요. 기도해가지고 막 환상도 보고 천사도 보고 예수님도 보고 하시는데 눈이 머시니까 사람이 인도하지 않으면 아무도 못 가세요. 못 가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지켜봤거든요. 외할머니가 새벽기도 갈 때 눈이 머셨는데도 새벽기도 다니셨어요. 여러분 눈 뜨고 계시죠? 눈 뜨고 계시는데 새벽기도 안 나오고 새벽기도가 힘들면 저녁이라도 와서 기도해야 되는데 눈을 이렇게 껌뻑껌뻑 뜨고 살면서도 기도하지 않으면 정신 차리셔야 돼. 저 여러분, 죄송해요 여러분, 정죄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 기도하라고. 아까 로렌스 형제 얘기했잖아요. 늘 주님 앞에 기도하라고, 주님과 동행하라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눈이 머셨는데 우리 할머니가 손잡고 새벽 기도를 다니셨어요. 주일 오전 예배, 오후 예배, 수요 예배 다 다니셨어요. 손잡고. 제가 어떻게 하나 보면 옷을 다 차려놓고 옷을 입히시고 신발도 다 이렇게 준비해놓고 신기시고 또 손잡고 이렇게 직접 이렇게 교회까지 걸어서 한 150m 정도 되는데 한 200m 되겠나요? 그 거리를 걸어서 늘 이렇게 모시고 다녔어요. 그리고 식사할 때 보면 상을 차려놓으시고 숟가락 젓가락 여기 있다고 이렇게 만지게 하시고 그리고 여기 뭐가 있다고 가르쳐 주시고, 또 못 드시면 이렇게 젓가락을 갖다 이렇게 집어가지고 이렇게 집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시고. 여러분, 성령님이 우리가 맹인은 아니에요. 영적으로 하면 어디를 봐야 될지 뭘 할지 몰라요. 성령님 앞에 우리가 굴복되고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나가면 성령님이 한 걸음 한 걸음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그분이 이 역할을 하세요. 그래서 오셨어요. 성경 읽는데 아유, 검은 건 종이고 흰 건, 예? 검은 건 글자고 흰 건 종이네. 이게 그렇게 하신 분들 있잖아요. 성령님이 도우셔서 성경을 깨닫게 하세요. 그래서 우리 할머니가 원래 글을 못 읽으셨거든요. 근데 교회에서 계속 기도하시니까 옛날에 분들은 초등학교도 못 나오잖아요. 성경을 읽으세요. 그래가지고 신문을 드리면서 이거 읽어보시라고 못 읽어. 똑같은 글자인데 성경을 읽으셔. 우리 할머니만 그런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우리 교회도 한 분 계셨어요. 그분 성경 읽으시는데 다른 책을 드리면 못 읽어. 왜 그러죠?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성령이 역사하시니까 성경을 읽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교회만 그런 게 아니고 또 서울에 있는 교회에서도 성경을 못 읽어. 그래서 그분이 이렇게 예배드리자 그러면 이렇게 성경을 거꾸로 놓고 몰라. 자기도 모르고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줄 알아. 그런데 그런 분도 기도하다가 성경 눈이 열려갖고 성경을 읽었어요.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십니다. 인도하십니다. 성경을 읽을 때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고 성경을 읽으십시오. 그럼 그분이 깨닫게 하시고 알려주십니다. 계속 기도하면서 말씀 보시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면 앞으로 어떤 일이 있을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요즘에 미래학자들이 글을 안 쓰세요. 옛날에는 많이 나왔거든요. 왜냐하면 예측을 못 하겠는 거야. 그래, 미래학자들이 요즘에 보면 글을 안 써요. 책이 잘 안 나와. 미래에 대한 예언이 옛날에는 막 쏟아져 나왔어요. 안 나와. 왜냐하면 1년, 2년, 3년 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이게. 그래서 가물에 콩 나듯이 한번 나올지 모르겠지만 요즘에는, 예전에는 막 쏟아져 나왔어요. 책이 잘 안 나와. 왜냐하면 예측을 못 하겠어요. 여러분, 예측을 못 하니까 얼마나 두렵겠어요. 지금 그런 시대입니다. 근데 성령님은 우리를 돕기 위해서 오셨어요. 한 걸음 한 걸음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의 인도 따라 살아가면 여러분은 복된 길을 걸어가고 승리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러한 삶을 다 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